영상 시작하기 전에 Futzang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가 500개를 달성하면 추첨을 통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한 분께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구독자 4만 명 가자.
안녕하세요, Futzang입니다. 오늘은 닥터폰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 아이폰도 똑같습니다. 갤럭시나 아이폰에서 백업 그리고 복원하는 방법 제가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더쉐어의 닥터폰이라는 프로그램은 워낙 기능이 많아가지고 여러 편 영상으로 찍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원더쉐어 닥터폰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도구 상자라고 누르면 화면 잠금 해제, 시스템 복구, 왓츠앱 전송, 데이터 복구, 가상 위치, 데이터 삭제, 그리고 데이터 이전, 암호 관리, 그리고 문서 파일의 암호 제거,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데이터를 백업하고 복구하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이 왓츠앱 전송이라고, 이거는 메신저 어플 데이터를 빼올 수 있는 거고, 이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여기 누르시면은 휴대폰에서 데이터 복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복구하는 방법, USB 디버깅을 활성화하라고 합니다. 이 휴대폰에서 여기 알려주시는 대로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셔가지고 USB 디버깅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네, 활성화를 하면 휴대폰이 다시 연결됩니다. 그리고 디버깅 허용까지 눌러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네, 복원하려는 파일을 모두 선택하라고 하네요. 스캔 시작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파일들이 와 있네요. 이거를 복구를 누르면은 파일을 빼올 수 있는 겁니다. 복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메시지라고 이렇게 와 있는데요. 엑셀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 네, 엑셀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오디오 파일도 복구를 누르면 바로 복구가 됩니다. 뮤직이라고 되어 있고, 네, 이렇게 파일들을 빼올 수 있습니다. 통화 기록이라던가 사진 파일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남아있네요. 그것도 가능하고, 오늘은 백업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백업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내 백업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다시 연결해 볼게요.
네, 앱을 설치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 닥터폰 링크라는 앱이 깔려서 자동으로 이렇게 폰에 들어오게 되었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것들 할 수 있습니다. 백업 장치, 이걸 눌러주시면은 백업을 할 수 있어요. 연락처라던가 메시지, 달력, 통화기록, 그리고 wallpaper, 그리고 음악, 사진, 비디오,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다 백업할 수 있습니다. 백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백업이 모두 되었습니다. 애플리케이션까지 이렇게 백업을 다 해줬다고 하는데요. 백업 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앱 백업되는 게 되게 신기한데요. 와, 이거 디스코드 앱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APK 파일로 전부 다 백업을 해줬네요. 와, 대단한데요? 그리고 음악 들어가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백업된 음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통화 기록이나 캘린더, 연락처 이런 것도 전부 백업이 되어 있고요. 이거 복원하시면은 유사시에 휴대폰 정보가 날아갔을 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원더쉐어의 닥터폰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스마트폰에 데이터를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걸 이렇게 눌러서 장치로 복원하면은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거고, 이 프로그램에 설명할 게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